아니 야 잠깐만 혹시 야 나와라니까. 아, 아 왜 이래? 어 조심하네. 어 조심하네.
네, 여보세요?
네, 사부님.
네네네.
아, 다름이 아니라 관장님 몰래카메라를 하려고 하는데 혹시 한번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아유, 물론이죠.
<laughs> 관장님 앞에서 이제 여자친구랑 스파링하는 척하면서 연애질하는 그런 몰카 할 건데 혹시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위치에다가 카메라 좀 설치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네. 알려주시면 제가 설치 가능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내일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왔어요.
어? 아, 아, 제 여자친구인데 운동 조금만 하다.
네. 아, 편하게 편하게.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안 다치게 하시면 돼요.
아, 네, 네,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알았어, 알았어.
딱이지.
아, 아, 나 땡길래 안 돼.
아, 짜증나. 자기 내일 할 수 있다.
왜 이렇게 귀여워? 아니, 혹시 이거 몸 푸는 거 한 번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스트레칭 하시고.
네, 스트레칭.
네.
잠깐 어? 양말 벗어야지.
그렇지, 양말 벗어야지.
확 벗겨 그냥.
진짜? 열어라. 알았어.
천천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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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안에 어제 신발 신다고 이거.
부러졌어?
응.
음, 아! 자기 발에서 꿀 냄새 나. 자기 발에서 꿀 냄새 나.
알았어.
정원 씨, 정원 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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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풀어야지.
아, 예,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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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아.
양도.
몸 풀고 있어요?
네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정원 씨, 빨리 몸 풀어야지.
네네네. 아, 아, 아파, 아파? 괜찮아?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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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정원 씨, 정원 씨, 정원 씨. 정원 씨. 아, 조금만.
아, 네, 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조금만 낮춰줘요. 알겠죠?
죄송합니다.
때리니까 백 번도 할 수 있어.
아, 진짜로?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네, 됐어요. 어, 안 힘들어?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이제 스파링을 할 건데, 스파링은 그냥 이제 편하게 하면 돼요.
아니 아니 오빠 오빠 이기려고 해. 오빠는 이기려고 해. 막 괜찮아요.
야, 나 이긴다.
좋은 씨, 좋은 씨, 좋은 씨, 이게 운동하는데 자꾸 이게 너무 텐션이 너무 높아요.
예, 예, 예. 아, 예.
조금만.
아, 조금. 아,
어, 서로 즐겁게 하는 건 좋은데 그래도 우리 운동하러 왔잖아, 오픈 매트.
아, 네. 아, 예.
알죠?
향수 뭐 썼어?
향수 오늘 그거 낭만이야 그거 썼어.
아, 나 맨살 냄새인 줄 알았네.
사실 내 어, 오빠 진짜 어깨가 왜 이렇게 나 진짜 나 내 테니스 나 진짜 나 내 테니스에 누워있는 것 같아.
진짜로?
응.
나는
야, 아버지, 아이쿠, 야. 아, 왜 그래?
좋은 씨, 좋은 씨, 좋은 씨, 좋은 씨. 그 다치, 다치, 다치.
아, 예.
다치.
저는 오빠 있으면 다칠 일이 없어가지고.
아, 저희들이 불안해서 이렇게 그러면은 조금만.
아. 네네네.
알지?
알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야, 좋은 씨, 좋은 씨, 좋은 씨. 잠깐만, 잠깐만. 야, 좋은 씨, 좋은 씨, 좋은 씨.
아, 예, 예.
잠깐만, 좋은 씨.
예, 예, 예.
아니, 아우.
아, 아.
아, 서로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아, 예.
이게 도, 도장이잖아, 도장.
아,
도장이잖아. 기본적으로 우리 지켜야 될 예의가 있잖아. 우리가, 아, 진짜! 우리가, 아, 진짜! 아, 나와, 나와, 아, 나와, 말이 왜 이러냐? 야, 왜 이러냐? 얘기하고 있잖아. 좋은 씨!
예, 예.
서로 좀 이렇게 즐겁게, 아, 씨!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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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나봐봐. 아, 왜, 왜 이러냐, 너는 이거. 나와라니까. 아, 좋은 씨. 뭘 그래?
저도 그랬습니다.
야! 아니잖아, 이거는.
아,
야, 야, 야. 아이씨, 나오라니까. 아니, 왜?
나 진짜 열심히 하신다.
야, 뭐 좋은 씨 뭐 했냐? 아니, 씨, 아우, 씨. 아니, 야, 잠깐만, 좋은 씨. 야, 나와라니까. 아, 아, 왜 이래? 좋은 씨. 아니, 좋은, 아, 씨. 아, 야! 어, 좋은 씨 뭐 하는데? 아니, 야, 잠깐만, 좋은 씨. 야, 나와라니까. 아, 아, 왜 이래? 어, 좋은 씨 뭐 하는데? 어, 좋은 씨 뭐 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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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은 씨, 잠깐만. 좋은 씨! 아, 잠깐만. 좋은 씨, 잠깐만, 잠깐만. 뭐하노? 뭐 하는데?
동씨. 아, 좀 이게 수위가 많이 높잖아.
아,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잘 얘기해줘야지.
어, 나 풀려졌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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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고. 아니, 정씨. 잠깐만, 아니. 아니, 정씨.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아.
아, 예, 죄송합니다.
우리 여자친구, 여자친구분, 우리 제 여자친구분도 그래도 여기, 우리, 아니.
네. 아, 말씀하세요.
알아, 서로 나도 그런 나이, 나이가 있었다니까. 근데 우리가 여기 오면 아니, 얘기를.
아, 예, 예. 아, 제가, 아, 제가 너무 조심스러워서.
종훈 씨, 우리 알잖아. 그 보고 있고 하는 사람들은 이러면 안 돼.
예, 아, 예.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럼 우리 두 바꾸러 갈까?
일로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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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훈 씨 왜? 아, 왜?
어, 방송하는 거 되는 거잖아. 야!
하나. 진짜 사실 여기 유튜버인데.
네, 절대 저희는 사귈 수 없는 사이입니다. 저희는.
아,
여기 여기 동기 사원도 저희랑 짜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알겠어요.
우리 키스하러 갈까?